홈페이지 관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 하단을 보시면 관리자를 보실 수 있습니다. 누르신 후 아이디는 admin, 비번은 admin 1234를 입력해주세요. 로그인 하시면 게시판 리스트와 상담 신청 정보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글을 등록하실 원하시는 게시판을 누르신 후 글쓰기 버튼을 누르면 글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제목과 내용을 작성하시고 첨부 파일 이미지를 등록하시면 쉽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글쓰기는 스팸글 방지를 위해 관리자만 등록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등록된 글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해당 글을 누르시고 하단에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삭제를 원하시면 하단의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삭제됩니다. 게시판 종류는 텍스트 게시판, 갤러리 게시판, 웹진 게시판, 유튜브 게시판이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은 제목을 작성해 주시고 유튜브 사이트의 주소창에 있는 주소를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영상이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폼 관리 부분을 보시면 상담 신청된 내용을 보실 수 있으며 우측의 연필 모양을 누르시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휴지통 아이콘을 누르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객이 폼 문의를 작성했을 때 알림 문자 수신을 위해서 상단의 설정을 클릭합니다.
폰 문자 수신번호에 알림 문자를 받으실 핸드폰 번호를 넣어주세요. 초기에 300건이 세팅되어 있으며 300건의 알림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자가 모두 소진되면 고객센터로 문의주시면 한 건당 20원에 충전해드립니다. 그리고 포털 사이트 등록을 위해 포털 사이트에 노출될 사이트 이름과 사이트 소개글을 넣습니다. 포털 등록 파일 업로드 부분에는 네이버의 웹마스터에 가셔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웹마스터 도구를 하신 후 사이트 등록에 구매하신 사이트 주소를 넣어주세요. HTML 파일 업로드 부분에 녹색 글씨를 누르시고 HTML 파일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다운로드 하신 파일을 포털 등록 파일 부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업로드 되었다면 파일 이름을 누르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웹마스터 도구에 가셔서 소유 확인 버튼 누르시고 진행하시면 네이버 포털 등록 신청이 완료됩니다. 네이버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사이트를 수집하는 방식이라서 사이트 등록이 100% 보장이 되지 않으며 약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빠른 사이트 등록이나 100% 네이버 등록을 원하시면 네이버에서 네이버 광고를 치신 후 광고주로 로그인하셔서 상호명 키워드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네이버 키워드 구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이트 등록을 위해 다음 사이트로 이동해주세요. 다음 사이트 하단을 보시면 검색 등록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사용하시는 도메인을 누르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용 안내에 모두 동의를 해주시고요.
제목 부분에는 사이트 이름을 적어주시고 설명 부분에는 사이트 설명을 적어주시고 신청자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네이버와 달리 직접 등록 방식이라서 보통 2, 3일 안에 등록 완료 메일을 받으실 수 있으며 완료 메일 받으신 다음 날 다음 사이트 검색창에 치시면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